파스타. 또 올려야 되는데 언니가 스토리 올린다면 나.
<laughs> 어이구, 어이구. 보자. 누나 간다.
뭐야? 누나 데려다 주는 거? 야.
근데 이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너가 중간중간에 눈치 보는 게 너무 웃겨.
<laughs>
잘 찍히나?
오.
이렇게 가끔 놀러 오니까 되게 좋다.
처음 오는 거지?
응.
자주 와.
자주는 좀 그렇고.
자주 와. <laughs>
이게 뭐야? 너 그때 2시간 반 걸렸잖아. 어떻게 가죠? 경기도민은 집에 어떻게 가죠?
경기도민 끝. <laughs>
저게 뭐야? 이거 뭐야? 눈보라야?
지금 퇴근을 하면서 가고 있는데, 와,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택시가 안 잡히거든요? 그래서 지금 버스를 타러 다시 걸어가고 있어요. 와, 퇴근길이 이렇게 험난할 것까지 있나요? 너무 추워요. <laughs> 오늘은 광주에서 온 동생을 만나러 갑니다. <laughs> 잘 만날 수 있겠죠? 지금 좀 늦었어요.
더 짧잖아요. 그럼 500 정해져 있어, 이건.
안녕하세요. 인사해주세요. 다시 한번 인사해줘.
인사 몇 번,
<laughs>
인사만 벌써 세 번째고요. <laughs> 친정 언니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왔어요.
왔어요?
네.
살이 근데 많이 빠지셨네요.
아, 안 먹었으니까요.
열심히. 근데 진짜 많이 빠졌는데?
뭐야? 소금 부끄럽네요. <laughs> 저 언니 다리 보고 놀랐는데요?
아, 아닙니다. 이런 여관 되게 오랜만에. 처음 봐.
뭔 소리야? 강제에 돌려.
<laughs> 모른 척 하고 있잖아. 이런 길 되게 처음 보는 길이다.
어, 진짜 처음이야.
나 서울에 와서, 뭐야? 네.
소문난 맛집을 가야 되는 거야?
<laughs> 아니요. 그 위에, 저기.
<laughs> 얼마나 소문난.
들어가세요. 올라가세요. 열었겠지? 후회하지.
했는데 똑같은 카드인데 내 거 뽑혀.
주스는 지금 당근을 베이스로 하고 한라봉이랑 스피아민.
이런 제 존만한 머리끈 터지면 어떡해?
응. 나 요즘 머리카락 빠져서 그 정도 아니야.
터질 수도 있어. 하지 마. 좀 뭐 챙겨왔던 것 같아.
이렇게 묶어?
그 맨날 하는 반묶음 있잖아. 아니면 그냥 밑으로 일단 묶어봐. 그것도 좋을 거야. 예쁜데? 그렇게 해서 묶어.
이렇게?
응.
됐어?
머리 진짜 많이 길었다. 잠깐만. 내 스토리 하나 더.
<laughs>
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렇게 거침없이 꽂아줘. 알았지? 내 거에.
알았어.
내가 말하면.
응.
하나, 둘, 셋.
됐어? 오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부메랑. 안 해더라도 친한 척 하지 말자.
응.
저기요?
응, 여기.
와.
저기야. <laughs> 저희 어디 가요?
아니고 먼치.
<laughs> 런치 아니고 먼치.
어, 먼치. 어, 나문인데? 아니네.
와.
예전에 이름 좋아했잖아. 항정살 어쩌고 파스타. 항정살 고추 파스타. 나 스토리에도 올려야 되는데 언니가 스토리 올린다면 나 좀 태그해주라. 알았지? 나가.
잘 먹겠습니다. 얘를 먼저 먹어볼게요.
나탈리 면에 터진 파.
맛있는데?
신기한 맛이야.
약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 노래 꺼진 것 같은데.
응.
맛있네?
맛있는데?
고추 먹었는데 매운지 안 매운지 말해줘. 그래?
한번 내가 먹어볼게.
안 매우면 먹어보겠어.
하나 맵진 않아.
매워?
매운맛이 아니야. 빨리 먹는 게 아니라 그 특유의 향이 있어.
안 매워. 약간 대파처럼 생겼어.
근데 뭉치 있어. 특유의.
이걸 먹어보자.
이랑 손가락으로 올라간다 했잖아.
맞아, 맞아. 뜨거워. 엄청 뜨거워.
아, 난 뜨거운 못 먹어.
식혀.
그게 내 거야.
코로나 때문에 줄 수 있을까? 맛있어?
응. 이렇게만 먹으면 안 뜨거워.
음,
뜨겁나요?
음.
뜨겁나요? 너무너무 뜨겁나요?
아니요?
먹으니까 괜찮나요?
네, 먹으니까 괜찮아요. 주꾸미가 있었네.
안 봤구나. 거기 조금만 어쩌고저쩌고 써있어.
음.
신기한 맛이야. 금요일에 올라온다니까.
오늘 아주 덕분에 재밌는 하루를 보냈습니다.
네. 안녕.
먼치, 먼치 다음에 협찬해주세요.
다음에 봐요.